그때 유인가?
네네. 이게 제품명 노출해도 돼요?
뭐 네, 윤곽 수술을 하고도 이게 리프팅을 자, 주기적으로 해야 된다고 들었는데.
네, 맞아요. 더 많이 하셔야 돼요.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광대뼈가 보기에는 조금 넓어 보이고 얼굴이 커 보일 수 있겠지만 사실 이런 뼈들은 얼굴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거를 막아주는 지지대 역할을 해주는 거라서 얼굴에 원래 있는 살에서 뼈가 작아지면 훨씬 더 아래쪽으로 늘어지는 현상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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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것도 그럼 영구적인 건 아닌 거네요, 관리를 안 하면?
음, 관리를 뼈는 영구적으로 줄어들었지만 이후에 애프터케어가 좀 필요한 그런 부분이 있을 수가 있죠.
음, 음.
음.
그쵸. 근데 주사가 생각보다 효과가 없어 보이길래.
아, 해보셨어요?
아니, 저는 그런 건 안 해봤는데, 그 주변 애들 되게 많이 한단 말이에요.
음.
그 윤곽 주사, 보톡스, 턱 보톡스.
음.
근데 제가 봤을 때 변화된 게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일단은 어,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뭐 병원마다 양이라던가 솔루션의 농도 차이가 좀 있을 수가 있고요.
음, 음.
제품도 다 다르죠. 어, 그리고 지방은 어, 지방의 세포 수가 늘어나는 건 유아기 때랑 청소년기 때 두 번인데 그 이후에는 세포가 커지면서 살이 이렇게 찌는 거예요.
네. 음, 네네네.
근데 이렇게 두꺼워진 살에 한 번 주사로 다 빠진다면 그거는 정말 그런 주사가 있을까요, 세상에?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한 번만 맞아요.
그쵸. 음,
그러니까 한 번 맞고 효과가 있다 없다 그때 이제 판단하는데 너무 성급한 결론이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보통은 살을 빼기 위한 목적으로 주사를 맞을 때는 한 달에 뭐 주에 한 번씩 한 달 패키지, 두 달 패키지 이렇게 받아보시고 나서 결정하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우리가 어, 바디 쪽에 맞는 주사나 태투클럽 가도 어, 우리 몸에 변화되는데 삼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는데 이제 너무 많, 많은 분들이 한 번의 주사만으로 주사가 효과가 있다, 한 번의 보톡스만 효과가 있다, 없다 이렇게 판단하는 경우들이 많아서 좀 안타깝기는 해요.
네. 그쵸. 음, 음. 근데 그거 주사를 맞고 왜 물을 많이 먹는 건지, 물을 많이 먹으라고 했다, 맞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아.
<laughs> 왜 그러냐면은
물 많이 마시는 게 건강 좋으니까.
아니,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던데? 그리고 막 되게 주물러줘야 된다고 그러던데? 아니에요?
많이 마셔야 건강에 좋으니까.
<laughs> 아, 그래요? 아니, 윤곽 주사를 맞고, 아니, 아니, 윤곽 주사를 맞고, 물을 많이 마시라고 막 그랬던, 아닌가?
아, 진짜 와우. 음. 어, 아니, 아니, 맞아, 맞아.
<laughs> 헷갈리나?
맞는데, 맞는데, 지금 제가 어떤 느낌이냐면, 막,
<laughs>
신생아 분들이 막 무차별적으로 막 인터넷에 떠도는 얘기들 다 해주시는 것 같은 느낌이라 되게 새롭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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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쵸, 제가 들은 건 많아가지고 겁이 많아가지고.
아, 주변에서 워낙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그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일단은 지방은 분해가 되면 소변이랑 림프로 빠져나가요.
음.
지방층에 주사, 지방을 분해하는 윤곽 주사가 들어가면 그 주사가 이제 화학적으로 지방을 녹이게 되고요.
음. 음.
작아진 지방들은 소변이랑 림프로 빠져나가는데 혈액이나 소변이나 림프나 모든 것들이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물을 많이 먹으면 혈액순환이 증진되고 정말 빨리 원활하게 빠져나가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실제로 물을 많이 먹으면 배출이 잘 되고, 두 번째로는 다이어트를 할 때 나 뭐 주사를 맞을 때 제일 안 좋은 영향이 뭐냐면 좀 짜게 먹는 거, 야식 먹는 거 이런 것들은 저 고농 그 염분이 굉장히 높게 형성이 된 음식을 먹을수록 얼굴이 붓거든요.
음. 아, 네. 음. 음, 맞아요.
그러면 부으면 사실 우리는 항상성의 원리로 똑같은 그 염도를 유지하려고 굉장히 많은 수분을 머금게 되는데 그러면 얼굴이 살은 빠졌는데 얼굴이 부어버리는 거예요.
음. 네.
그럼 효과를 못 느끼죠.
음.
근데 이제 물을 많이 먹어주면 그런 부종도 좀 줄어들고 그래서 겸사겸사 얼굴이 살 빠지는 효과를 같이 볼 수 있기 때문에 보통은 물을 많이 드시면 훨씬 효과적이다.
음. 음. 음.
이거는 윤곽주사뿐만 아니라 체형주사도 마찬가지. 물을 많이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마사지는 사실 크게 영향력이 있진 않아요.
음.
사실적으로.
아, 그래요?
네네.
아, 하루 종일 이렇게 만지고 있길래 애들이 이렇게.
네.
<laughs>
<laughs>
그렇구나.
하면 좋아요. 네네.
<laughs> 하면 좋은 거구나.
<laughs> 그러면 또 윤곽주사나 이런 부분 말고 또 궁금한 부분이 있으세요?
<laughs> 네. 네, 있어요. 저 코, 코, 코 필러인데, 저 코 필러는 한 삼, 사 년 전에 한 번 맞아봤었어요.
아, 네네.
딱 한 번.
네네.
그때 유인가?
네네.
그걸로 맞아서 봤는데 요즘에 막 하이코랑 뭐,
근데 이렇게 제품명 노출해도 돼요?
뭐 알아서 삐 처리할게요.
아,
아니, 안 되면.
아, 네네.
아, 안 돼요? <laughs> 아, 네.
어, 알아서 해주신대.
어디까지 했지?
어, 코필러랑 유아미즈로 했다고.
아.
<laughs>
<laughs> 근데 그 요즘에 뭐 바비코랑 뭐 하이코랑 막 다 있던데 무슨 차이인 건지.
네네네. 아니, 너무 많이 알아. <laughs> 안 해봤는데.
음.
이름은 많이 아는데 그게 뭔지는 잘 모르.
네, 아, 왜냐면 저 많이 알아봐요. 왜냐면 저 바비 맨날 보거든요. 이렇게 한 번씩.
어, 어, 일단은
어, 이거 바비도 또 얘기했네. <laughs> 음.
한번 만져봐도 될까요?
네.
수술하신 적은 없으시죠?
네.
전체적으로 이제 공간이 확보가 좀 되셔서 어, 화장좀 좀 어떡하지? <laughs>
여기만, 여기 빨간 거 아니야? <laughs> 아, 괜찮아요.
코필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뼈 위에 코는 다른 부위에 비해서 굉장히 공간이 협소하거든요.
음. 음.
거기 부분이 협소한데 거기 부분에 이제 필러를 넣어서 볼륨을 만들어주는 시술이에요.
음. 네.
근데 우리 필러들이 다 히알루론산, 천연 보습 인자.
음, 네.
쉽게 생각하면 약간 물주머니, 젤리 같은 형태인데 걔네들은 시간이 지나면 녹고 시, 다 녹아지기 전에도 약간 퍼짐 현상이 있어요.
음. 네네.
어, 필러마다 좀 종류가 다르지만 사실 국산 필러는 합리적인 가격 대비에 비해서 조금 퍼짐 현상이 있을 수가 있는데 실이 들어가면 그게 뭐 하이코일 수도 있고 하이코 실일 수도 있고 미주코 실일 수도 있고 바비코 실일 수도 있고 실 종류마다 이름은 다른데 그것들이 들어가면 어 제가 고객님들한테 보통 말하기로는 그 벽에 콘크리트 벽에 철심 박은 것과 비슷한 효과다.
음. 음.
어 그래서 이제 좀 더 강력하고 견고하게 잡아주는 효과가 있고, 그리고 이 필러가 실을 중심으로 응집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훨씬 더 오똑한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아. 음. 음. 음.
보통 필러를 하러 왔는데 필러만 권하지 않고 실을 같이 권하는 경우에는 코가 너무 넓적하거나 좀 오똑해서 오똑한 걸 원하는데 필러만으로는 약간 퍼질 가능성이 있어서 고객님의 어떤 만족도가 떨어질 것 같을 때 실을 같이 권하게 돼요.
음. 음.
어, 그리고 약간 이제 매부리코라던가 이렇게 울퉁불퉁한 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실이 들어가서 지지대 역할을 해주면 필러랑 같이 진행했을 때 훨씬 더 모양 교정이 좋아요.
음. 네. 근데 매부리코는 필러로 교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네. 매부리코 같은 경우 여기가 이렇게 둥그렇게 되는 케이스잖아요.
음.
근데 대부분은 콧대가 좀 낮아요.
네, 네.
콧대는 낮고 아래쪽은 둥그렇게 형성되는 경우들이 많아서 콧대를 교정을 해주면서 아래쪽까지 같이 잡아주면은 매끈하게 유지되는 경우들이 좀 많아요.
음. 음. 아, 그러면 이 굴곡이 조금 사라지기도 하는, 음.
그렇죠. 어, 네. 설계가 다르기 때문에 엄청난 높이를 올리는 건 아니지만 자연스럽게 이마에, 이마와 이제 전체적인 높이를 고려를 해서 필러를 진행을 하고, 필러로 고객님 만족도가 떨어질 것 같다고 생각이 들면 실을 같이 권하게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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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이코 실은 머리카락처럼 가는 실이고요. 미주코나 비비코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굵은 실이라고 보시면 되고, 실도 아래 위쪽에 들어가실 수도 있고 아래쪽에 비주 쪽에 들어가서 코끝을 살짝 올려주는 효과로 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코 모양에 맞게 뭐 필러의 제형이라던가 이제 실의 종류를 권장드리기 때문에 병원에 가서 상담 받아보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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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 그, 그건 맞아요. 쌍수할 때도 국소마취 할 때, 국소마취가 제일 아프고, 맞아요.
근데 쌍수한 거 이렇게 나와서 얘기했대요.
네, 괜찮아요.